네, 이천이십이 년도 어느덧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예, 유월 마지막 주 고양신문 뉴스체크 시작하겠습니다.
김동연 경기지사 당선인이 경기북도 설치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고양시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더라도 기업 유치가 만만치 않을 것이란 예상이 나왔습니다. 일산중앙로 빌딩 두 개가 지하 안전관리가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대덕동의 지렁이 농장에 폐기물 불법 매립 정황이 있다는 뉴스를 보도해드립니다. 이어서 시민과학 중요성 보여준 정발산 생물조사 워크숍 소식과 이재준 시장의 작별 인사 모습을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똑같은 이름의 원당교 세계 뉴스가 구독자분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라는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김동연 경기지사 당선인이 경기북도 설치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인수위에 특별위원회를 구성하면서 로드맵 구축에 나섰는데, 이번에는 취임 일주일을 앞둔 지난 금요일 특별자치도를 어떻게 만들면 좋겠는가 하는 토론회까지 열었습니다. 이제 경기 북부권에서 가장 큰 도시가 바로 고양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고양시에서도 주목할 만한 행보인데요. 지난 금요일에 의정부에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의정부에서 열린 이유는 이제 경기 북부청사가 거기 있기 때문이죠. 즉 도청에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네. 김 당선인이 토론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좀 궁금한데요.
예, 토론회 때 김 당선인의 메시지가 이제 가장 중요한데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민선 팔 기 임기 내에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를 완성하겠다, 어, 이뤄내겠다.
어.
경기도를 둘로 쪼갠다는 개념이 아니라 경기 북도 설치라는 표현을 썼으면 좋겠다.
음.
이렇게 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개념을 설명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임기 시작과 함께 정규 조직까지 만들겠다.
네, 분도라는 말이 뭔가를 나눈다라고 약간 부정적 이미지가 있을 수 있는데 새로운 도를 만든다라는 이런 좀 긍정적 메시지를 강조한 것 같고요. 어, 연내 주민투표까지 실시하겠다, 이렇게 구체적인 이야기도 했습니다.
네, 주민투표가 꼭 필요한 이유가 이게 법이 그렇습니다. 지방자치법에 따라서 경기도 지역 주민들의 찬반 투표 거쳐야만 어, 경기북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음.
한 여론조사 기관에서 어, 경기북도 설치에 대한 찬반 의견을 경기도민들한테 물었습니다.
음.
북도 찬성한다가 오십팔 점 사 퍼센트, 반대는 이십팔 점 팔 퍼센트, 뭐 두 배가량 가까이 높게 찬성비율이 높았습니다.
음. 네. 음. 네. 고양시는 과연 어떻게 이 문제를 대응할 것이냐, 이게 이제 저희의 관심사인데요. 아직까지 고양시는 어떤 특별한 입장 내놓은 게 뭐 좀 있나요?
도지사랑 시장 당이 다르지 않습니까? 경기북도 공약에 대한 검토가 아직은 이루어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급물살을 타고 있는 이런 분위기라면은 이동환 당선인 입장에서도 특별자치도가 됐을 때 고양시에 특히나 경기 북부권에 이런 이런 권한이 꼭 필요하다.
음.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 참여 못하겠다. 이런 반대 의사 조만간 밝히는 게 맞지 않겠나, 어, 이렇게 보입니다.
음.
자, 이번 주 고양신문 일면 메인 기사는 이동환 고양시장 당선인의 간판 공약 중 하나였죠. 경제자유구역 추진. 자, 요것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네, 이동환 당선인이 선거 기간 내내 기업 유치, 일자리 창출, 여기에 가장 큰 방점을 이제 뒀었는데, 어, 이거 어떻게 실현시키겠냐 물어봤을 때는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추진하겠다.
네, 네,
이게 해법이다.
네, 음, 네.
이렇게 강조했거든요. 자, 그렇다면 경제자유구역, 요거 어떤 개념인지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외국인 투자 기업을 좀 유인하기 위해서 특정 구역에 경제자유구역이라는 이름을 딱 지정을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지정된 구역에 국외 자본이 투자를 하면 조세 감면 또 규제 완화 등의 혜택을 주겠다라는 것이죠. 네, 우리나라에 현재 몇 개가 있는지 알아봤더니요. 이천삼 년에 국내 첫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인천의 송도, 청라, 영종지구를 비롯해서 모두 아홉 개의 경제자유구역이 현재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 하면 이제 송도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이 경제자유구역 국가가 지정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맞아요. 네, 좀 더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 광역지자체, 고양시로 말하자면 경기도에서 설계해서 이렇게 지정 요청을 정부에 하고 정부에서 심사를 거쳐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이렇게 지정 고시하는, 예, 그런 절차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는 경제자유구역 지정까지도 절차가 아주 까다롭고 또 어렵사리 지정이 된다고 해도 과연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을지 요게 미지수라는 점이죠.
자, 여러 가지 혜택을 준다면은 기업들이 눈독을 들일 만도 한데 기업 유치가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전망하는 이유가 뭔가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제도가 해외 자본 유치를 겨냥한 것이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 비율이 십 퍼센트 이상 되지 않는, 여건에 해당되지 않는 국내 기업의 경우에는 경제자유구역 아니라고 해도 여전히 바로 수도권 정비계획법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예. 해외 기업을 최대한 많이 유치하면 그게 해결되는 거 아닐까요?
하지만 그것도 지금 전체적인 상황을 보니까 그렇게 낙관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가 무슨 이동환 당선인의 공약에 대해서 자꾸 딴지를 걸려고 이러는 거 아니고 객관적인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렇게 이제 취재한 결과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기존에 지정돼 있는 아홉 곳의 경제자유구역 투자 실적을 좀 살펴보니까 가장 먼저 출발한 인천 경제자유구역만 빼고 나머지는 외국인 투자 실적이 떨어지는, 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예.
음.
어, 정부가 발표한 최근 오 년 경제자유구역 외국인 투자 실적 추이를 보여주는 그래프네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칠 년부터 조금씩 정체 또는 하향세를 보이다가 네, 지난해 약간 회복되는, 네, 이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과밀 억제구역으로 묶여있는 우리 고양시 입장에서는 경제자유구역에 지정된다고 하더라도 국내 기업 유치는 여전히 제한적이고 해외 자본 유치 역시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보완 정책이 어떻게든 동반해서 모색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요거 하나로는 안 되고 뭔가 더 새로운 곳이 같이 와야 된다. 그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네, 지난해 마지막 날 마두역 인근 빌딩에서 싱크홀이 발생하면서 건물이 붕괴될 수도 있다. 그래서 상인들이 모두 뛰쳐나왔잖아요. 현재 그 건물은 아직도 입주가 안 되고 있습니다. 보강공사는 못 믿겠으니까 뭐 새로 짓겠다, 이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고양시가 혹시 이런 건물이 일산에 또 있나 하고 전수조사를 해봤거든요.
음. 음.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개 빌딩에 대해서는 안전관리가 추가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예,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개. 아. 음.
예, 중앙로를 따라서 고양시가 약 한 달 동안 어, 이백삼 개 빌딩을 조사해봤거든요.
네.
지하에 들어가서 균열이 있는지, 기둥은 이상이 없는지 다 확인했는데, 주엽동에 있는 동문시티프라자, 그리고 마두동에 있는 현대프라자, 이 두 개 건물은 유일하게 종합점수에서 칠십오 점 이하로 나왔어요.
네네. 음. 이 두 개 건물이 조만간 삼 종 시설물로 지정 고시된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자, 이게 무슨 뜻이죠?
정기적으로 안전진단을 받아야 하는 건물을 말합니다.
음.
당장 무너지거나 하는 수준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건물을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다, 요거 강조 이제 해드리고요.
음.
하지만은 지하의 바닥, 기둥들의 상태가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
음.
그래서 안전점검 횟수를 정기적으로 자주 받아야 되고, 어, 문제가 확인됐을 때 곧바로 조치하는 그런 건물로 지정하자.
음. 음.
이제 요게 삼 종 시설물입니다. 시설물 안전법에 따라서, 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어, 것이죠.
음. 음. 전수조사 결과 뭐 심각한 결함이 있는 건물은 일단 없는 걸로 나왔다라고 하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자, 고양시가 이번 기회로 땅꺼짐에 대해서 지하 안전에 더욱 신경 쓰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비 오는 날 굉장히 고생하면서 취재한 게 있습니다. 예, 현장에 갔더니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도 확인이 됐는데, 지렁이 농장이 폐기물을 불법 매립하고 있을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어, 요런 내용이거든요.
네.
당선인들과 공무원들 이렇게 함께 모여가지고 음. 현장에 가서 직접 살펴봤습니다.
지렁이 농장이 뭐 하는 데지 궁금해 하실 텐데, 자, 농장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지렁이를 이용해서 친환경적으로 폐기물들을 퇴비화하는 그런 농장입니다.
음.
폐기물이 퇴비화되는 친환경적인 농법을 말하는 것인데, 고양시에 그런 농장이 딱 한 군데 있거든요.
음.
거기가 바로 덕양구 화전동, 어, 항공대와 창릉천 사이, 항공대 인근에 있습니다.
네네. 음. 자, 거기서 어떤 일이 그동안 벌어졌던 거죠?
공무원이 처음 가본 게 삼월 달이에요. 어, 지렁이들이 많이 있어야지 폐기물들을 처리할 거 아닙니까? 근데 살아있는 지렁이를 한 마리도 발견하지 못했다.
네.
행정조치가 내려지면서 영업정지 이 개월이 내려졌습니다. 하루에 십팔 톤 정도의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는 대규모 농장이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말씀하신 그 폐기물이라는 거 도대체 이게 어디서 보내는 건지 폐기물의 정체를 좀 이야기해 주세요.
작년 한 해에 팔천팔백 톤 이상이 들어왔어요.
음. 네.
그리고 그 중에 대부분 육천이백 톤 이상이 하수처리장에서 나오는 하수 슬러지, 즉 온이라는 겁니다.
음. 음. 음.
인근 파주에서, 그리고 저 멀리 있는 수원, 부천 이런 데서도 보냈고, 강화에서도 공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음.
고양시 지렁이 농장에.
폐기물들을 도대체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걸?
예, 지렁이가 없는데 폐기물을 계속 공급받았다면은 이게 어디로 갔을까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농장주, 이 사업자 농장 인근에 토지를 임대해서 농사를 짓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됐어요.
음. 음.
그 농사 짓는 그 자리에 폐기물이 쌓여 있더라 라는 것들이 이제 확인이 된 겁니다.
음.
폐기물이 쌓여 있을 수 있다라는 의심, 정황이 확인된 거고요.
음. 음.
저희 같이 가보지 않았습니까?
네네.
가보니까 멀리서 보니까 옥수수밭처럼 보였죠. 근데 옥수수밭처럼 보이는 곳 가까이 가보니까 지렁이 분변토로는 도저히 보이, 보이지 않는 폐기물 덩어리, 즉 이렇게 흙이 까맣게 모여있는 하수 슬러지 덩어리, 그것들이 그냥 그대로 흙 위에 방치되어 있는 모습, 요걸 좀 확인할 수 있었어요.
네네. 음. 판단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육안으로 보더라도 일반 흙이랑은 완전히 틀린 검은 찌꺼기가 뭉쳐있는 이런 모습이 있었고요.
예. 예.
또 한 가지는 주변의 농경지보다 아주 높았다라는 거예요.
농장주가 억지로 쌓아 올린 것이죠. 옥수수를 씨를 뿌려서 옥수수가 자라고 있었는데 옥수수가 굉장히 듬성듬성.
그 지역 주민들의 이야기로는 불법 매립한 게 적어도 칠, 팔 년 동안 계속 누적됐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땅을 파보면은 깊이 팔수록 계속 나올 것이다.
확인할 수 있다. 음, 음.
예, 한번 땅을 파봐라. 그 다음에 성분 분석도 제대로 한번 해봐라. 사업자에 대한 처벌도 중요하지만은 땅이 오염됐으니까 주변에 있는 농산물들까지 논도 있고 하니까 고향쌀이 유통될 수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런 것들 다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고향 시민들이 요거 이제 원상복구까지 같이 생각해야 된다.
음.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요거를 철저히 수사해서 규모라든지 원인을 좀 명확히 밝히고 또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적극적인 행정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고양신문 뉴스 택배에서도요, 요걸로 조만간 하나의 그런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주시와 고양시에서 이틀 연속으로 생태와 관련된 아주 의미 있는 또 흥미로운 그런 행사가 열렸습니다. 파주 행사 제목은 출판도시 갈대색강 시민생태조사단 최종 보고회, 고양에서 열린 행사는 정발산 생물다양성 탐사 워크숍입니다. 둘 다 사단법인 에코코리아가 주관한 행사인데요.
예.
두 행사의 공통 키워드 시민과학, 요 네 글자입니다.
어, 시민과 과학 생각하면 어울리지 않는 단어로 느껴지는데 시민과학 어떤 뜻으로 지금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겁니까?
생물 모니터링 분야에서는 전문 과학자만큼이나 일반 시민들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저명한 생물학자 한 분이 정발산에 있는 생물을 하루 동안 열심히 조사하신 것, 그것보다 일반 시민이 일 년 동안 꾸준히 가서 모니터링한 게 훨씬 의미 있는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생물 모니터링이라는 거는 정기적이고 지속적인 관찰이 중요한데 시민들이 오히려 잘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워크숍에서는 어떤 내용이 발표됐습니까?
음. 네, 이번 주 고양신문 삼 면 기사를 보시면 저희가 좀 자세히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정발산에서 진행 중인 생물 다양성 모니터링 결과가 공유가 됐고요. 또 이어진 토론회에서 여러 전문가들과 시민들이 함께 참여를 해서 과학자와 시민의 협력 프로그램, 그리고 다채로운 데이터 활용, 구체적인 활용 사례, 공공정책에 반영하는 가능성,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네, 이제 정발산 모니터링, 그리고 파주 출판도시 갈대색강 모니터링, 여기 관심 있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어, 여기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프로그램 주관단체 에코코리아죠.
네네.
에코코리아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래 전화번호 나가니까요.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사 년간 민선 칠 기 고양시정을 이끌었던 이재준 고양시장이 지난 토요일 퇴직했습니다. 이날 이임식을 마친 이재준 시장은 시청 주차장에 나와 있는 시청 직원들과 한 명 한 명 악수를 나누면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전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행복했다라고 소감을 밝혔고요. 또 새로 부임하는 이동환 시장이 새로운 정책을 펼쳐서 고양시가 더욱 발전할 것이다. 또 이런 덕담, 기대감도 표현했습니다.
네, 지난주에 지면 뉴스 그리고 뉴스택배 영상을 통해서 보도해드린 바 있죠. 같은 이름의 원당교가 세 개나 된다. 요 뉴스가 의외로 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단신 현장 뉴스로는 유튜브 조회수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재밌는 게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원당교가 세 개나 되니까 이건 뭐 종교 아니냐 <laughs> 뭐 이런 댓글도 있었는데요.
네. <laughs> 네, 그, 네, 또 준공 연도를 기준으로 원당 일 교, 이 교, 삼 교 이렇게 하면 간단한 문제 아니냐 이런 이야기 해주신 분도 있었고, 어떤 분은 그냥 원당교, 투단교, 쓰리단교 <laughs> 예, 이렇게 이름을 정하자라는 재밌는 제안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담당 공무원들이 너무 무성의한 것 아니냐라는 성토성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네, 조만간 뭔가 이제 확실한 후속 조치가 따랐으면 좋겠는데요.
네.
영상이 나간 후에 또 독자분들이 여러 가지 제보도 하셨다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안곡초등학교 앞에 이거 육교 문제를 비롯해서 몇 건의 의미 있는 제보를 저에게 직접 해주셨습니다. 독자 여러분들의 관심이 우리 고양신문 고양팟의 콘텐츠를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를 기다리겠습니다.